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딱 좋아. 새 집에서 처음 찍는 데일리룩. 이런 varsity 자켓에 이런 플리츠 스커트. 요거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플리츠가 여기는 잔 플리츠고 여기는 두꺼운 플리츠예요. 그래서 약간 그 차이를 준 그런 느낌이고 안에는 그레이 니트 그리고 안에 폴로 셔츠를 레이어드했어요. 추울까봐. 신으려다가 그냥 아디다스로 신었는데 아디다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제 뭐
안녕하세요. 머리가 완전 달라지셨네.
네, 바꿔봤습니다.
어제 한잔 자셨구나. 아, 요즘 또 송년회 철이니까.
아, 엄청 자셨죠 또. 제가 어제 와인이랑 막걸리를 섞어 마셨어요.
아우, 무슨 일이야. 막걸리랑 소맥이랑 섞어도 미치는데 막걸리랑 와인을 섞었다? 그녀는 정말 대단하다.
45kg 정도 되는데 반면에서 정말 우리가 힐링하고 가네요. <laughs> 너무 좋다.
이것도 알죠? 여러분들의. 여기구만. 여러분, 여기 카페 겸 편집샵인데 너무 예뻐서 들어갔는데 자리가 없어요. 커피라도 한 잔 먹고 싶었는데.
기다리세요. 있어서 수리가 안 되는 부분이면 저렇게 렌즈를 통으로.
메모리 카드가요.
네, 네.
그러니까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찍었는데 컴퓨터에 옮겨보니까 영상이 아예 안 열려가지고.
예. 네. 예.
네.
증상이 있으시다고 하셨었죠?
네, 제가 여러 번 실험을 해봤는데 여러 번 계속 그래요. 잠시 배를 채우러. 요거는 다스리 마니또 선물, 써니 선물 사브르 식기. 포장을 어떻게 해. 기억이 안 나. 포장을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 어우, 귀여워. 근데 거쪽에 서랍장이 하나 들어와야 돼. 지금 수납이 부족해서.
아, 그래?
그래서 못 붙였어, 그쪽에.
근데 이렇게 해도 돼. 이것도 괜찮네.
시작. 안 내면 지금 뭐 가위가위보?
어떻게 뭐
정하기.
못해. 1, 2, 3.
아. 선이부터.
우리 좀 개수 해볼까?
내가 나는 이거는 이제 선이네 집에서 우리가 밥도 많이 먹고
그러면?
왜 그만.
해서 선이가 그런 식기를 좋아하니까.
어?
오!
사브르!
뭐야, 너 왜 알아?
이거 왜냐면 진짜 비싸거든.
좋은 거야. 좋으세요?
네.
좋으세요?
네, 이거
자, 다슬이는
네.
다슬이 선물 맛있는
이게 좀 고민돼. 이거 좀 진짜 내 취향이고.
나 이거 진짜 좋아.
야, 너무 이뻐.
그래?
뭔데?
미쳤어.
이게 요즘 핫한 브랜드래.
어머!
야, 너무 이뻐.
어머! 또 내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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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이거 잘 쓰고 다닐게, 진짜.
그래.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목도리?
아니, 아니야.
이쁘다, 이쁘다.
괜찮아? 괜찮아?
야, 진짜 개 이쁘다. 야, 너무 이뻐, 너무 이뻐.
개 맘에 들어. 개 맘에 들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1년에 한 번 나한테 안기는 순간이 올 거야. 진짜 맘에 들어. 나 한번 들어볼게.
무거워.
내가 맞춰볼게.
블리?
빨리.
뭐야? 나 이거 써보고 싶었잖아.
그 얘기 했었어.
나 몰라.
너가 선물 받았는데 내가 나도 이거 써보고 싶은데 내가 이랬잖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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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얘기 똑같이 했었어.
나 몰라.
오? 완전 내 스타일이잖아.
잘 써.
오, 야, 진짜 이쁘다.
야, 접시야.
도자기.
오, 이쁘다, 야.
야, 저 베개를 봐.
어머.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진짜 개 이뻐.
어울려, 어울려.
분리의 기 죽었어. 하지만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개.
마음에 들어.
뭔데? 이게 뭐야? 진심으로?
어?
뭔지 알지?
나 몰라.
이거 이첸도르프라고.
오! 네가 이거 좋아해?
아니 내가 옛날에 콜란샵 갔는데 네가 비싸다고 얘가 못 샀다고 올린 그 사진이 있는 거야.
이거 내가 올렸어. 맞아, 가가지고. 맞아, 맞아. 너무 귀여운 거야.
이거는 이제 비이커 한정판이다.
오.
비이커에서만 파는 거.
오늘 완전 우리.
그래.
아, 난 이유 없어.
어떻게 이렇게
그냥 그 언니, 난 언니 그 이유인데?
그거 얘 못 참잖아.
<laughs> 마이크.
못 참으시니까 그래서 내가 응, 가.
야, 우리 간다. 양파 잘 먹을게.
뭐야? 양파. 한 입 먹고 나서 생각이 나네. 애들이 어제 막 왠지 민지에 진짜 개잘 될, 앞으로 막 더 개잘 될 것 같아. 내가 이 집에 들어온데 느낌이 딱 와. 갑자기 박자스 이러는 거야. 뭔가 기운이 좋다면서. 맘먹으면 못할 게 뭔데? 맘먹으면 못할 게 뭔데? 난 다 할 수 있다고. 알아? 오늘 입었던 슬랙스 이런 카멜톤 너무 멋스럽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밖에 눈이 와가지고 눈을 맞고 와서 바지 너무 예뻐. 진짜 너무 고급스러워 컬러. 그럼 오늘의 데일리룩 소개 끝! 너무 귀엽다. 약간 손가방 토트스트 패딩백 같은 거거든요, 여러분. 오늘 요거에다 들고 가야겠다. 안에도 귀엽다. 오늘 호캉스 가서 좀 편안하게 입지만 그래도 하늘색 니트에 오랜만에 화이트 팬츠 그리고 귀여운 토트백에 약간 진 네이비색 코트 매치해서 나갈게요. 그냥 얼굴 살짝 정리정돈 정도만 해줬어요, 여러분. <laughs> 자취하고 나서는 나갈 일이 없어가지고 외출복을 입는 게 지금 너무 어색한 거 알아요, 여러분? 맨날 맨투맨에 집에서 조거 팬츠 입고 이러다가 옷 갖춰서 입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분리수거 하고 나가. 아까 핑크색이었을 때 이뻤는데
갑자기
이 엄청 큰 차들이.
그리고 갑자기 색이 애매해졌어. 더 진했었는데?
누구?
웨딩홀이 두 개나 있어.
아, 나 빼고 다 결혼하네. <laughs> 여기 그리스 로마 신화 스타일이야.
두두둥.
따라따라. 따란. 야, 엄청 넓은디?
그니까.
야, 욕조도 있어.
어머. 대박.
여기 그거다, 야한 스트.
오, 대박.
<laughs> 오랜만에 와서 더 좋은 것 같아. 침대도 엄청 넓고.
그니까, 좋아.
너무 좋은데? 야, 아니야, 코스트코야. <laughs> 너 이 자식. 길을 건넜지. 아, 빨리 깔아놓고 먹고 싶어. <laughs> 배고파. 아, 친구가 아직 안 왔는데 벌써 신전이 와가지고. 아, 오징어 되게. 촉촉한 초코칩, 뚝뚝한 감자칩. 오리온 다니시는 분 있으면 이거 큰 사이즈로 좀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 2배. 그리고 추억의 쇼다리, 시나몬 카스타드, 오감자 신상스트, 대왕 오감자, 맥주.
저거였어. 뭐지? 어우, 민감했어. 들어가?
응. 아, 왜?
냄새가 미쳤어.
<laughs> 깜짝이야. 오늘 라인업은 교촌 허니콤보에 신전 중간 맛의 순대에 웨지감자에 오뎅튀김.
좋았어.
아, 치즈 굳었어. 새로운 시작. 2차 시작.
어쩔 수 없는 게 어딨어, 세상에. 네가 노력하면 다 되는 거지.
난 오빠한테 중요한 사람이고 싶고 사랑받는 사람이고 싶은데 오빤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래, 내 말이. 아, 조용해. 어머머머머머.
오늘은 선이의 생일 파티가 있어가지고요. 뭐 멀리 가는 건 아니고 동네에서 그 삼겹살에다가 이제 소맥 한잔 하면서 이제 우리끼리 생일 파티를 조촐하게 하는 그런 모임이 있어요. 오늘 오랜만에 구워 먹는 고기 먹으러 나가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자취하고 나니까 더 구워 먹는 고기를 먹을 일이 없는 거예요. 뭔지 알죠? 사실 자취하는데 집에서 고기 구우면 막 기름 튀고 막 너가 먹고 싶은 거 먹자 원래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얘들아 우리 약간 구워 먹는 고기 어때? 약간 예를 들면 삼겹살 콕 집어서.
요거는 스킨 스티커즈의 항산화 앰플이에요, 여러분. 제가 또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이제 안티에이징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 항산화 앰플, 안티에이징 앰플을 살짝 발라주면서 제가 요즘에 요거 아침 저녁으로 되게 열심히 발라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좀 탄력이 살짝 올라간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이 자연을 거스를 순 없지만 노화를 조금 천천히 갈 수 있도록 피부의 운명을 결정하는 항산화. 스킨스티컬즈라는 이 브랜드 자체가 병원 판매용 프리미엄 브랜드라서 개인적인 견해지만 믿음직한 느낌? 그 다음에는 이제 VT 코스메틱의 요 시카 콜라겐 크림. 일본에서 인기가 진짜 많아요. 제가 그걸 또 언제 느꼈냐면 일본인 친구들도 요 VT 코스메틱 제품을 많이 쓰더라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알았거든요. 완전 제 스타일인 게 제가 워낙 끈적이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 제품 진짜 끈적임 1도 없고 완전 산뜻하고 쫀쫀하게 쫙 흡수되는 느낌. 나 요즘에 좀 피부가 처진 것 같다, 요즘 좀 탄력이 부족하다 할 때 이 제품 좀 담뿍 얹어서 쓰는 거를 요즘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카 성분에다가 콜라겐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쫀쫀한 제형으로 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실타래처럼 늘어나는데 얼굴에 바르면은 바로 그냥 굉장히 빠르게 흡수가 되는 게 신기한 느낌? 오늘 스킨케어 무슨 일이야. 오늘은 30분 퀵 퀵 메이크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애절한 노래를 부르면서 턱 쉐딩을 치기. 아닌 가사가 보통 아, 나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메이크업 해야지 하다가 보면은 결국 풀메되는 그런 PJ 컬링 마스카라 01번 롱앤컬 짱 좋아. 사랑해요 피. 진짜 괜찮죠 이 마스카라 여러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얇으면서 두껍지 않게 발리는 딱 좋아. Baby baby hey baby. 네가 너무 예맘잖아 oh baby. 올려서 입을까? 이렇게 입어야지. 도대체 이 가방도 없었으면 뭘 썼을까 하는 느낌이지 않아요, 여러분? 저 진짜 이거 사서 맨날 이거 들고 다니잖아요. 카메라, 쥐갑스.
이게 뭐냐면 그냥 multi soothing balm이거든요. 손으로 녹여가지고 이 정말 보습이 필요한 아무데나 발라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요즘 이 손 너무 갈라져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수시로 여기 이런 데 발라주고 있고 팔꿈치 이런 데도 발라주고 있고 어디든 다 바르고 있어요. 입술에도 막 바르고 100% 자연유래 성분이라서 온 가족이 다 써도 되는. 그리고 스틱 타입도 있는데 이것도 사실 크기가 작아가지고 이게 미니 백 같은데 그냥 이렇게 넣어서 다니기도 하거든요. 저는 더 조그매가지고 들고 다니기가 엄청 좋단 말이에요. 트러블 나가지고 여기 자꾸 긁어가지고 이런 데다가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병풍에서 추출한 시카, triple 시카 들어있어서 시카하면 또 엄청 진정이잖아요. 트러블 빨리 가라앉으라고. 그 다음에 에어팟만 챙겨서 나가면 땡! 이 왕 패딩을 입어줄 거예요. 완전 근육 수트. 더티와 트와일라잇 두 개를 layered해서 I'm dirty.
Hey, Mrs. Claus, this one's for you. Tell me, sweet mama, what's I gotta do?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I'm tired of pretending it's just who I am. Come on, Mrs.
정말 출발.
Claus, let me be your man. Aqua shave and wear a cap on my head. By matching robes all shiny and red.
진짜 맛있겠다.
Baby, please, I'll do
어. 딸기가 눈에는 날 이제는 사라진 콜드스톤. 언제까지 멜 거야? 찢어질 때까지?
다음번 한 10년 단위.
너무 추워. 근데 이쪽에 어차피 역할 있지 않아? 이 팔에서 가면 신메뉴 봐야겠다. 나도. 뭐 나왔어? 어, 그리고 거긴 항상 나오지. 아우, 일로 가, 일로 가. 추워. 그냥 뭐 약간 그냥 일상을 물어보는 거지.
그냥
약간 이런 이걸로 타야겠다.
맞는데.
I can. Come on, Mrs. Claus, let me be your man. And ever since I was
비디오야. 이거 하고 싶었어. 12시에 정각에 생일 거의 처음 아니야? 그니까.
그러니까 12시 7분.
진짜 너 생일에 제일 처음으로 우리가 한 거다. 우리 맞지? 제일 처음 맞지?
a little boy, I never cared much for all those toys. You've always been the one for me, my beautiful angel on top of the tree.
귀여운데?
Christmas Eve, if you're feeling alone, go right ahead and pick up the phone.
얼굴이 벌거죽죽 해가지고.
빵 그러네.
Give me a call, I'll come quick as I can. Oh, come on, Mrs. Claus, let me be your man.
너네가 날 점점 끌고 와. 야, 뒤로 와, 뒤로 와, 약간 이거.